음, 근데 잘 찍을 수 있겠어?
잘 찍어볼게. 우와.
왜 이렇게
저렇게 편의점이랑
너무 하얀데 저기에 비해서.
맞네, 여기 조금 하얗다. 이렇게.
태풍 온다는데 뜰 수, 갈 수 있을까?
Good job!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용의 몸의 한 부분. 와. 이거는, 이거 조금 귀엽긴 하다, 맞지?
귀여워?
어, 조금 예쁘다. 여기 있다고.
어, 이뻐.
예쁘다. 한,
이거 원피스 있어.
어?
아,
원피스 있어.
아, 원피스.
no thank you. How much?
아, 이거 니 사타, 그 이거 니 비사, 파로.
아, 비싸.
예. 이거 니 타이만 이쁘다.
이거 괜찮아?
이뻐.
음,
오만 동. 오만 동.
오만 동. <laughs> 너무, 아, 그래?
아, 티가 다 오만 동이거든. 어, 어.
너무 굳으셨어.
그니까.
It's okay, thank you.
Thank you.
Come on. 엄마, 나 크록스도 하나 사야 되긴 한데. 아, do you have a navy color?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어, 때린.
맛 한 입 다 맛보자.
그렇게 맛있진 않네.
달다. 달, 야, 이것도 먹어봐.
우와!
이거 먹어보고.
야, 근데 향이 너무 좋다.
망고보다 오렌지가 더 맛있다.
조금씩 먹을게요.
아, 뺐는, 아, 뱉은 거야. 아, 미안해.
맛있다.
뭐 저녁을 좀 일찍 먹어야 되겠네.
뭔가 바게.
와, 맛있다. 저녁에 하면 진짜 좋겠다.
야, 언제든지 그냥.
아, 오늘 지금 못한다.
어, 안 돼, 안 돼, 시야.
와, 완전 땡볕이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안 돼, 안 돼.
어우, 뜨거라.
마사지를 받으러 갈 겁니다.
계단 좁지?
너무 무서운데? 사실 안 무서워. 아니, 무서워.
아, 나가, 여기.
일단은 여기는 호텔의 장점과 단점을 설명드리자면은 일단은 방 분위기는 깨끗하다.
아까 공항에서 내가 또 익혀놨다. 어, 가성비 좋은 것 같아, 나는.
음, 방 분위기는 깨끗하다. 단점!
내 휴대폰.
공사장 소리.
아, 우리 이렇게 말하는 것도 다 들어가야 되나?
모르겠어, 나도.
Hello. I have some design. Yeah.
Okay, so give me a picture of your design.
Oh yeah, I have a picture. Sorry. four fifty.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So can you wait for three minutes here?
오케이. Thank you. 사십오만 동. 한쪽 끝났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였더라? 길을 제가 어, 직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굉장히 섬세하고 제일 조용한 시간이다. 와, 생새우 개구리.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이천 원은 줘야 돼.
나 먹어봐도 돼?
아, 개구리.
개구리 안 쳐. 아, 개구리 맞아. 까마.